We take the ride, footprints on tonight. Take some happy face, break me 'cause it keeps coming down on either side, bleeding in my mind.
자, 이제 문제를 풀어봅니다. 집합의 연산 문제. 봐봐. 이거 하는데도 규칙이 있습니다. 그냥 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 정 자신 없으면 얘 뭐 하면 돼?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됩니다. 그죠?
네.
한데 얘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A 빼기 B는 뭐랑 같았죠? A 교집합 B의 여집합. 맞습니까? 빼기 A 교집합 C의 여집합입니다. 맞습니까? 그쵸?
네.
맞아요. 좋습니다. 자, 여러분 자 보십시오. 자, 보세요. 여기 빼기 있죠? 또 뭐가 통해?
분명
이거의 교집합의 여집합. 됩니까? 됩니다. 여러분 예를 볼까요? 이게 뭡니까? 이게 뭐야? 드모르간의 법칙이죠.
A 교집합 C의 여, 아니, 어, C 여집합.
그죠? 드모르 법칙. 드모르간 법칙. 어딥니까? A의 여집합 뭐 바뀌어?
아,
합집합 또 뭐 바뀌어? 뭐 집합?
C 여집합.
C 여집합 여집합은 자신이 됩니다.
C
그럼 자 보세요. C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C가 되는 거야. C가 아닌 게 아니니까 자신이잖아. 그쵸? 근데 어떻게 됩니까? 얘를 했더니 얘가 요렇게 나왔죠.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이 부분 볼까요? 공통된 게 있냐 없냐? 공통된 게 없네요. 음, 얘는 좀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공통된 게 없으면 어떻게 하냐면요. 제일 쉬운 것을 봐봐. 얘는 지금 묶을래야 뭐 묶을 수가 없네요. 일단 얘가 똑같지도 않죠. P도 다르고 또 여기 있는 문자와 다르기 때문에 얘는요 그냥 그림을 그려서 푸는 것이 가장 빠르겠습니다. 보여줄게요. A하고 B하고 C가 있죠. 여러분 A 빼기 B는 어디를 말합니까? 바로 여기를 말하죠. 맞습니까? A 빼기 C는 어디야? A 빼기 C는 어디야? 어딥니까?
똑같죠.
아, 틀려죠. A에서 C를 빼니까 어디 나와요? 여기 나옵니다.
근데 그 전에 B를 뺐잖아요.
그쵸?
같이 포함이죠.
그래서 여러분 A 빼기 B 이 부분에서 A 빼기 C를 빼니까 남는 게 어딥니까? 남는 게 어디야?
A 교집합 C. 아니,
아니죠. 전혀 표현하기 힘듭니다, 여러분. 이 부분 있지, 이 부분?
A 교집합 C의 마이너스 B.
그렇죠. 그럼 뭐랑 같습니까? 찾아봐. 몇 번이야?
오 번.
네. 그것은 오 번이랑 같다. 훨씬 쉽지? 만약에 연산이 안 되면 뭐 하면 돼? 그림 그리면 돼요.
음.
자, 여러분 이십일 페이지 칠십구 번 보겠습니다. 또 집합의 연산이죠. 자, A에서 B를 뺀 게 공집합이래. 여러분 이런 경우는요 이겁니다. A가 B가 같거나 A하고 B 둘 중에 뭐가 더 클까요?
A.
틀렸어. A가 B에 포함되는 경우입니다. 봐, 왜냐면은 봐봐. A가 이렇게 되고 B가 이렇게 돼봐. A에서 B를 빼니까 어떻게 됩니까? 남는 게 없잖아요.
네.
그쵸? 자, 여러분 예를 봅시다. 집합의 연산 복잡하죠? 봐봐. 왠지 닮은 부분이 보이냐 안 보이냐? 보여 안 보여? 여러분 잘 보세요.
한
A 합집합 묶으러 보니까 얘가 다르죠?
네.
맞습니까? 다릅니다. 그쵸? 선생님께서 뭐가 떠오르냐면은 나는 오히려 얘가 보이잖아. 닮게 하려고 보니까 선생님이 여기다가 C를 쓰고요. 그치? 여집합. 얘를 없애, 없애고 얘를 C를 쓰고 뭐 하면 돼요?
교집합.
<clears throat> 교집합 바꾸면 되죠. 뭘로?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드모르간 법칙 때문에. 그죠? 그럼 봅시다. 이게 뭐 나옵니까? A 빼기? 그죠? 뭐 나와? A 빼기 B가 나옵니다.
A. A.
그지? 또 이게 뭐 나옵니까, 여러분? 앞에 있는 거에 교집합, 여집합은 뭐 나와? 또 이거 나와요. 네. 뭐, 일단 이렇게 한다면 뭐 해야 돼? 그냥 벤다이어그램 그리는 수밖에 없죠. 맞습니까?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얘가 좀 어려운 경우인데, 여러분. 갈수록 얘 연산도 좀 어려운 경우가 많지. 뭐 어떻게 해줘야 돼, 이걸? 봐봐. 이 문제 칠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얘를 간단히 한 거라 그랬죠. 그렇죠. 보겠습니다. A하고 선생님이 이해가 되는 경우가 이런 경우를 했죠? 그지?
네.
되는 경우를 했지? 봐봐. 이런 경우에서 봅시다. B 여집합하고 B 여집합하고 A라서 얼마 나와요? 이 부분 나오지. 그죠? 근데 여러분 A에서 B를 뺀 건 뭐 나옵니까?
B.
공집합이죠.
아,
공집합을 빼도 어때요, 여러분? 얘는 그대로 나오죠. 얼마 나옵니까? A 합집합 B의 여집합. 몇 번입니까? 이 번이죠? 자, 이십삼 페이지에 팔십팔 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연산이 나타났죠. A 동그라미 동그라미 B. 처음 보죠. 아, 처음 봅니다. 여러분, 이런 건 뭐냐면요. 문제에서 이런 연산을 정의한 겁니다. 잘 봐. 여러분, A 합집합, B 교집합, A 교집합의 여집합이죠. 잘 봐야 돼. 이게 지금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여러분? 이것만 따로 보여? 안 보여?
뭐야?
보여야 됩니다. 자, 그럼 얘는 뭐랑 같아요?
찾지
그렇죠. 쉬운 말로 하면 빼기, 전문용어로는 차집합. 그쵸? 자, 얘를 한번 벤다이어그램 표시하면 이겁니다. A랑 B를 더한 게 전체인데 가운데만 뺀 거죠. 그 뭡니까? 안고가 비어있고 서로 겹치지 않는 서로 서인 부분만 된 겁니다. 그렇죠. 그럼 여러분 얘를 표시하랬지? 봐봐요. 집합 몇 개 있어? 세 개 있죠. 집합 세 개 있을 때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립니다. 이렇게 그려요. 그렇죠? 자, B, C 이게 뭡니까? B 동그라미 동그라미 C는 어때요? 가운데는 비어있고 어때? 여기만 채워있는 거죠.
어떻게 알아 그거를?
왜? 마찬가지잖아. A 동그라미 동그라미 B가 이거였지. A 동그라미 대신에 B가 들어가고 B 대신에 C 들어간 거잖아. 그러니까 가운데 비어있고 옆에만 채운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 다음에 어려워요. 지금 얘를 그려놓은 것인지 이 부분이지. 그지? 이 부분이지 이거 아니야. 그치? 이 부분하고 A의 동그라미 동그라미 하라 했지. 여러분이 먼저 할 일이 이겁니다. 얘랑 뭘 합해? 뭘 합해? 봐봐, 얘는 이거야.
A 합집합 B.
그치? 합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때요? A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여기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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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함된 거죠.
그럼 다 아까
근데 거기서 뭘 빼? 교집합.
B하고 C의 교집합 마이너스 일.
교집합 뺀 거 뭐예요? 교집합은 바로 이 안에 있는 부분이죠. 네. 여기를 빼고요. 여기 있는 부분이죠. 여기를 빼게 되겠습니다. 그럼 답은 이거죠.
음, 네.
이해 갑니까? 다 합한 거에서 교집합 뺀다. 자, 보겠습니다. 이십이 페이지에 팔십오 번을 보시죠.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전체집합 U가 일, 이, 삼, 사, 오가 되어 있고요. 여러분 잡으세요. A의 여집합, 합집합, B의 여집합이 일, 이, 삼, 오라 했죠. 여러분 얘는요, 드모르간 법칙에 의해서 묶으면 안에 뭐가 들어갑니까? A가 들어가고요, B가 들어가고 이거의 반대죠. 뭡니까? 이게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은 A 교집합 B는 뭐랑 같을까? 뭐가 나올까? 뭐 나올까? 여러분 잡으세요. A 교집합 B가 아닌 것이 일, 이, 삼, 오지. 그렇다면 A 교집합 B는 뭐예요? 사가 나온다. 맞습니까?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복잡한 말인데 얘를 푼 다음에 하면은 뭐가 나올까? 분명히 A에 관한 힌트가 나오겠죠. 선생님 보기에는 얘가 아마 그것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B 빼기 A가 아닐까 생각하는데 한번 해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서 딱 보니까 내가 보이는 게 이거예요. 교집합 하나 보이고요. 여집합이 보이죠. 뭡니까?
뭐야?
차집합.
차집합입니다. 얘랑 얘를 지우고 뭐 하면 돼?
마이너스
빼면 된다. 여러분, A에서 A 교집합 B를 빼면 뭐 나옵니까? 봐봐. 여러분 헷갈릴 수 있으니까 얘를 그려주죠. 어디 나옵니까? 여기만 나와요.
B 어, C 아니에요?
그쵸? A 교집합 B는 이거죠. A에서 이 부분을 빼니까 A의 이 부분만 나오죠. 이해한가?
아니요, 가.
그쵸? 좋습니다. 자, 굳이 표현한다면 뭐랑 같아? A 빼기 B랑 같아.
선생님, A
또 보이냐 안 보이냐 이거? 교집합의 여집합.
뭐야?
보여 안 보여? 뭡니까? 차집합이야. 근데 주의할 게 있죠. 여집합이 앞에 있지. 그럼 뭐 하면 돼? 얘를 빼고 얘를 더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뭐랑 같아요 여러분? 그럼 B 마이너스 A는 뭡니까? B에서 A를 뺀 게 이거죠.
응.
얘를 여기서 빼봤자 어때?
없어.
영향 못 미칩니다. 그냥 뭡니까? 그냥 이거인 겁니다. 그럼 여러분 보세요. 그냥 여기가 뭐예요? 이 부분 말한 게 되는 거죠? 이게 뭡니까? 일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얼마예요? 사죠. A의 모든 원소의 합은 뭐가 나옵니까? 오가 나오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수정 알겠어? <laughs> 진짜? 어디서 이해 안 갔어?
저기 B 앞에 마이너스
아, 그 잘 보세요. 어, 이해 안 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예요. 선생님이 그 표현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B교집합 A는 뭐야? 얘는 원래는 A 마이너스 B야. 그치? 알고 있잖아. 왜? 얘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랑 같거든. 그치? 근데 나 어떻게 쓴 거야? 마이너스 B 플러스 A라 쓴 거야. 왜냐면 왜? <laughs> 이거 지우고 쓰려니까 귀찮아서. 귀찮아서. 오케이? 그래서 해보면 이게 나온다는 겁니다. 자, 봅시다. 이십삼 페이지에 구십사 번이에요. A와 C는 서로소입니다. 여러분, 얘를 A와 C는 서로소다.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식으로.
A와 C는 서로
A와 C는 교집합이 없다.
아니다.
맞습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자, 여러분, A, B, C의 N이 뭐야? 원소의 개수의 합을 구하라는 겁니다. 자, 이건 이거야. A하고 B하고 C. 맞죠? 자, 여러분, 얘 문제 풀 때는요, 규칙이 있습니다. 규칙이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공식이 뭐냐면요, 엔에이 합집합 B의 C 합집합은요, 일단 엔에이 더하기 엔비 더하기 엔씨 빼기 뭡니까? 엔에이 교집합 B, 엔비 교집합 C, 엔에이 교집합 C. 그 다음에 하나 더하죠. 뭘 더합니까? 엔에이 교집합 B 교집합 C가 되겠습니다. 공식입니다. 이게 왜 나온지 압니까? 설명해 줄게요. 여러분, 개수를 구한다 했는데 엔에이 개수를 구하면 전체 다 더하죠. 엔비를 더하니까 어떻게 돼? 이 부분이 겹칩니다. 그쵸? 이 부분 두 번 더했죠. 마찬가지야. 엔비에다가 엔씨 더해볼까? 그럼 어때요? 이 부분이 겹치고 이 부분 겹치고 이 부분 어때요? 가운데 부분 세 번 겹친 겁니다. 여기는 두 번, 두 번, 두 번 겹친 거죠? 그죠?
하나씩 빼요?
그쵸? 근데 여러분 얘는 뭐예요? 얘는 한 번씩 더한 거야. 그죠? 그래서 뭘 뺍니까? 겹친 부분 한 번 빼고 겹친 부분 한 번 빼고 겹친 부분 뺐더니 얘를 빼니까 얘는 얼마 됐어요?
일, 이.
한 번만 나오고 두 번 나왔고요. 빼니까 얼마 나와요? 한 번, 한 번 나오고요. 또 빼니까 한 번인데 얘는 어때요? 남는 게 없죠, 지금.
네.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가운데 부분만 따로 더해준 것이 전체의 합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입니다. 맞습니까?
네.
얘 공식이에요. 얘 그냥 공식 삼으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 엔에이 합집합 B 이렇게 나왔죠. 그치? 이거 잘 봐야 돼.
네.
여러분 잘 보세요. A하고 B 더 얼마 나옵니까?
십요?
십일이지. 근데 합집합이 구 나왔어. 그럼 우리는 공식에서 알 수 있죠. 뭘? 엔에이 교집합 B는 얼마야? 이가 나옵니다. 왜냐고? 엔에이 합집합 B는요, 얘 더하기 얘에서 얘를 뺀 거거든. 맞습니까?
네.
수진 알겠어? 그죠? 얘는 뭡니까? 엔비하고 엔씨 더 얼마 나와요? 구 나오죠? 십 나왔네? 구 나오죠? 구에서, 구에서 뭘 빼야 육 나와? 삼이죠. 엔비 교집합 C는요, 삼 나옵니다. 그쵸? 자, 한번 해본다. 엔에이가 얼마야? 엔에이 얼마? 엔비 얼마입니까?
오,
엔씨 얼마야?
삼, 삼,
사 나왔죠. 엔에이 교집합 B 얼마 나옵니까? 얼마?
이,
엔비 교집합 C 얼마 나옵니까? 삼. A 교집합 C 얼마 나와?
오, 영.
아무것도 없죠. 없습니다. 왜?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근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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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몰라?
몰라.
이거 얼마 나옵니까? 알 수 있어요. 얼마 나올까? 만지지 말했죠? 얼마 나옵니까? 얼마 나와? 땡. 얼마 나와?
오, 아, 오.
땡. 얼마 나와?
일, 일.
얼마 나와? 빵인다, 빵. 왠지 알아? A하고 C가 서로 서니까 얘가 이미 빵 나왔지. 빵이랑 B랑 포함된 게 있어 없어? 없습니다. 얘도 빵 나와요. 왜? 얘 때문에. 자, 하면 되겠죠? 얼마 나옵니까? 더해봐 얼마? 십오에서 뭐 빼면 돼? 오를 빼면 되겠죠? 답 얼마 나옵니까? 십 나옵니다.
좀 어려웠나요?
Two, three, E, E, E. Two, three, E, E, E. We take the ride, footprints on tonight. Take some happy face, break me 'cause it keeps coming down on either side, bleeding in my mind.